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심 단독자입니다. 수심이 뭔 소리냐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계곡에 있으면 이제 물의 깊이가 있잖아요. 예. 겉모습으로 보면은 계곡이 이렇게 깊이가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때요? 아우, 만만하게 보고 다이빙 한번 했는데 뭐 발이 닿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죠. 단독자가 그런 인간이란 뜻입니다. 아주 뭐 갖다 붙이는 거 하나는 그냥 아주 천상유수야, 그죠? 자, 이 영상 누워서 시청하는 영상, 여러분들 제 옆에 누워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편하게 이제 생각하시면서 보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면서도 또 생각이 많아지는 밤 시간에 보면은 더 깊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촬영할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스탠드예요. 이게 뭐냐면은 약간 수술대 같은 느낌을 주는 거야. 밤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되게 좀 사이코틱한 생각인데, 여러분들 사람이 뭐 톨스토이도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죽음이라는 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살잖아요. 그러면은 하루를 살아가는 방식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하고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절대로 웬만하면 헛되이 보내려고 하지 않을 거야. 인간이 그 자신의 유한성, 필멸자라는 걸 생각한다면 맨정신이면은 똑바로 보냅니다. 저기 약 빨고 그러지 않는다고. 아니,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요즘 왜 이렇게 뭐 동남아화 돼가는지 모르겠어. 동남아에 약쟁이들 많잖아. 그리고 저기 어디야? 남미에 많지, 남미에 실질적으로. 코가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 나는 거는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그런 거니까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별걸 다 가지고 있어, 그죠? 예, 하나만 갖고 있어도 세상 살기 벅찬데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까지 있다니 정말 온 세상이 단독자를 요즘 말로 억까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방법이 없지. 자, 아무튼 우리 요 약쟁이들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 단독자의 이 영상과 어떻게 보면 이 학업에 대한 비밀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여러 번 밝혔던 것 같은데 이 영상으로 밝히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야. 왜냐면은 얘 이제 여러분들에게 밤에 시청하시라고 권고해 드렸으니까 권고한 대로 밤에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또 말 안 듣고 또 지하철에서 보는 분들도 있겠지, 낮에. 근데 뭐 그건 뭐 개인 자유겠지만, 자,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주변에 돌아다니면은 되게 교양이 없고 좀 안타까워 보이는 이렇게 좀 인생을 이제 내다 버리고 계시는 분들이 보일 거예요. 좀 이렇게 되게 상스럽고, 그죠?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제 인생의 거의 파멸 직전에 다다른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보면은 이제 보통 성숙하게 이제 아, 불쌍하다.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된단 말이야. 근데 단독자는 거기서 독서의 원천, 일종의 뭐랄까 힘을 얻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막 희열이 올라오는 거야. 일종의 막 우월감이 느껴지는 거지. 그러면서 막 기분이 되게 막 야릇해지면서 이런 변태 같은 감정에 사로잡혀. 그래서 아, 집에 가가지고 빨리 책 봐야겠다. 아, 나는 쟤보다 우월한 놈이니까 빨리 가가지고 독서를 더 해야지. 저런 새끼처럼 살지 말아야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그 학업에 대한, 독서에 대한, 지식에 대한 욕구가 막 솟아올라요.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비밀 레시피 같은 건데, 그래가지고 그날 딱 집에 오면은 어우, 그렇게 독서가 잘 될 수가 없어. 오늘 봤던, 오늘 뉴스에서 봤던, 오늘 밖에서 봤던 그 아무개 병신 같은 녀석을 생각하면은 어때? 독서가 그렇게 잘 돼. 그러니까는 내가 봤을 땐 진짜로 악마한테 조금 영혼을 판 것 같기도 합니다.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자, 아무튼 그런 게 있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자, 이제 뭐 500명이 이제 좀 넘어갔죠. 단독자 이제 구독자분들이 사실상 이 긴 영상을 집중해가지고 시청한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야. 나도 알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좀 어떻게 보면 자부심을 갖고 말씀드리면 그 정도 시간 투자할 만합니다. 뭐 이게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영상 보는 데 있어서, 그죠? 내가 봤을 땐 그 정도 시간 충분히 투자할 만해. 어떻게 보면 단독자가 책을 대신 읽어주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영상도 있는 거고, 지식을 간접 전달하는 영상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이 아무리 일상이 바쁘다 그래도 그 정도 시간도 투자 못할 거라면, 아, 유튜브 구독 취소하고 그냥 가야지. 이 쇼츠나 보면서 살아야 돼, 평생. 근데 그런 얄팍함으로는 사실상 뭐 어떤 것도 지식도 깊이 얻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다 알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단독자의 의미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물론 인터넷으로 찾아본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리는 거는 사실상 거의 뭐 두 번째인가 최초인가 그럴 텐데, 단독자가 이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뜻입니다. 이게 키에르케고르라는 덴마크의 철학자하고, 그리고 저기 하이데거, 말틴 하이데거라는 이제 독일의 나치를 찬양했다라고 보았던 이러한 입장에 이제 서 있었던, 뭐 오해라고 하는데 오해는 아니에요. 실제로 나치가 어떤 느낌인지 모르고 그 하이데거 교장 선생님이, 총장 선생님이지 교장이 아니라 총장 선생님이 이제 찬양을 했던 건데, 그런 글을 썼던 건데, 사실상 중요한 거는 뭐 거두절미하고 인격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진짜 코 미치겠네, 이거 비염 때문에. 아, 여러분들, 지금 여담인데, 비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 진짜 동정의 마음을 표합니다. 아, 너무 간지러워 죽겠다.
자, 아무튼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게 뭐냐면은 인격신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리스도교, 유대교의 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자, 여러분들 신이라고 하면은 뭐가 생각나? 뭔가 완전하고 무결점하고 순수 그 자체, 마치 깨끗이 닦여져 있는 거울 앞에 서 있는 내가 생각이 나지. 신 앞에선 단독자 개념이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그죠? 뭐 부모로부터 받은 선천적인 혜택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쌓아 올렸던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뭐 물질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제끼라는 거야. 뭐 인간관계 이런 거 다 제끼고 그냥 여러분들 그 생명과 여러분들의 어떤 그 원래 본래의 모습으로 완전 무결성이라는 어떤 그 가치 앞에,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진리 앞에 여러분들이 홀로 외롭게 서 있을 때, 벌거벗고 서 있을 때 여러분은 얼마나 떳떳할 수 있는가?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그 무결점 앞에서 떳떳할 수 있는 인간인가에 대해서 되묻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모르는 분들은 뭐 단독자 TV, 뭐 단독자 TV 단독자 이래가지고 뭐 홀로 뭐 저기 뭐 독거노인 마냥 그냥 홀로 살다가 돼질놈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야, 솔직히. 근데 그런 뜻 아니에요. 뭐 그렇게 따지면은 결혼 안 하고 살았던 뭐 임마누엘 칸트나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도 뭐 독거노인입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되지 사실상. 단독자라는 뜻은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생각해보면 멋있는 의미죠, 그죠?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죽으면 다 놓고 가버릴, 필멸할 때 다 놓고 가버릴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제껴놓고 말이야. 어떻게 보면 약간 그리스도교적인 최후의 심판, 라스트 저지먼트 느낌도 나긴 나지만 인격신을 가정하지 말고요. 우주의 섭리 같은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앞에 이 홀로 놓여있는 그 완전 무결성 앞에 내 자신을 한번 떠올려 보라는 거야. 다 빨개 벗고 이상한 상상하지 마시고요. 그거는 이제 야동 보실 때 상상하시면 되고, 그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느낌으로 딱 바라봤을 때 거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인간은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일종의 단독자가 도달하고자 하는 이상향인 거지. 원대한 이상향인 거야. 그게 바로 채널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또 생각이 안 나. 이렇게 열심히 열변을 토하니까 있었는데 한 10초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뭔가를 말하려고 했었어.
아, 생각났다. 거만에 대해서입니다. 거만. 여러분들 거만과 오만에 대해서 유독 한국 사회가 쉬쉬하는 경향이 있어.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 내가 봤을 때 옛날에 이 유교 문화가 너무 잔재가 뿌리 깊게 남아있어가지고 일종의 유교의 이러한 역기능을 저는 유교 탈레반이라고 부르거든요. 너무 보수적이고 너무 외골수다 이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이 유교 탈레반적인 경향이 있는데 겸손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왜 사회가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그게 무슨 뭐 중대한 중범죄입니까? 아니죠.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사회의 질서를 해치는 행위야? 풍기문란죄야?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왜 우리는 겸손하지 않고 거만한 인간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는 걸까? 이거에 대해서 저 옛날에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알고 지내는 분 중에 이 사범대 준비하는 학생분 한 분이 계신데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랬더니까 좀 되게 기상천외한 답변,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답변을 얘기하시더라고. 단독자님, 그거 한국 사람이 남 잘 되는 꼴 못 봐서 그래요. 어떻게 해서든 남 깎아내려서 자기 자신을 치켜 세워보려고 하는 그런 근성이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와, 나는 되게 나에게 그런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맞다. 이게 논리적으로 봤을 때 미워해야 할 이유가 딱히 없어. 그냥 좀 불편할 뿐이야. 그 사람이 뭐 악인도 아니고 사실상. 근데 우리는 거만과 오만에 대해서 되게 지독한 적대감과 혐오감을 갖고 있단 말이야. 근데 정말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그렇지 못하니까 거기에 대해 갖는 질투도 있는 거고 오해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정말로 그 거지 같은 근성도 있는 거야, 사실상. 그냥 인정하고 거기서 내가 뭘 배울까 생각하는 마인드로 받아들이면 되고 재밌게 개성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거를 혐오하고 쉬쉬한단 말이야. 그럼 거기에는 어떤 그 오만과 거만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본래의 악의가 아닌 모습에서 벗어나서 본인 자체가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는 내 시선 자체가 죄악스러운 게 아닌가 싶다라는 거지, 사실상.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돼 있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 사람들이 사회에 뭐 얼마나 해를 끼쳐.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단독자 아주 존나게 거만한 새끼야, 그죠? 근데 그게 여러분들한테 무슨 해를 끼칩니까? 여러분들 삼시세끼 먹는데 무슨 내가 밥상을 엎었어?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 뭐, 이게 뭐 겨울에 이제 따뜻하게 난방을 하고 자야 되는데 내가 무슨 뭐 난방을 차단했어? 전기를 끊었어? 수도 공급을 끊었어? 내가 뭘 했어? 그런 거 한 거 없어, 그죠? 근데 단독자 유튜브를 보면서 선입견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어.
어우, 새끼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겁나 거만하네. 별것도 아닌 거는 여러분이 내가 어떤 노력을 하는지 모르니까 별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내가 그런 악마적인 쾌감을 가지고 학업과 지식을 쌓는데 열중하는 거가 이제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쌓은 지식을 나누잖아. 이게 꽁꽁 싸매고 있으면 문제가 되겠지. 곰팡이 끼겠지. 숙성시키는 메주의 느낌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풀어 헤친다고, 이야기 보따리 풀듯이. 그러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뭐 도덕적인, 뭐 윤리적인 어떤 그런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유교 탈레반적인 잣대를 갖다 붙일 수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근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라 그래? 거만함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지. 한번 우리가 자기 전에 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게 그렇게 나쁜 건가? 아니거든. 그것도 일종의 매력이야, 사실상. 받아들이는 사람 나름이겠지만. 가까이 하기 싫다? 뭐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가까이 하기 싫은 거는 너의 취향인 거지. 그게 사회의 법률이라던가 제도에 저촉되는 행위가 아니라고. 이해되죠? 법률 위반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내가 느끼는 감정하고 실제로 일어나는 사실과 논리성의 여부하고는 별개로 떼어놓고 봐야 된다. 그게 떼어놓고 볼 수 없다면 인생 잘못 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잘못 살고 있는 거야. 내가 거기에 대해 불쾌한 감정을 느낀다? 그거랑 그게 원활히 돌아가는 그 메커니즘 체계랑 결부시키면 안 돼. 따로 존재하는 거다. 항상 얘기하죠. 그래서 한번 이 얘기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주무시면서 단독자에 대한 얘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는 완전 무결성 앞에서 얼마나 떳떳한 인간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재밌죠? 이런 거 생각해 보면 나는 얼마나 떳떳할까. 그리고 우리 또 약쟁이 얘기 나왔던 거, 이 악마적인 쾌감, 우월감을 통해서 지식을 쌓고 그것을 사회에 환원하는 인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 뭐였죠? 그거지. 우리가 거만과 오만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그게 도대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가. 물론 뭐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단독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쥐뿔도 없이 입만 떠드는, 입만 나불나불대는 놈이면은 뭐 빨간 마스크 당해야겠지. 입이 찢어져 나가야겠지. 아, 이거 빨간 마스크 되게 오랜만에 얘기한다. 저 학창시절에 유행했던 거예요. 뭐 이렇게 입을 찢어버린다 그래가지고 뭐 빨간 마스크 괴담이 있었는데, 실제로 거만하기만 하고 쥐뿔도 든 게 없으면은 입을 찢어버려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상 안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거만한 게 뭐 법률적으로 논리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냥 내 개인적인 호불호 때문에 기분 나빠하고 배척하는 게 아닐까. 이게 내가 더 나은 인간이 되고 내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이런 거만한 인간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자세를 취하는 게 좋을까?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 배우는 게 좋을까? 아니면 아, 비용신 새끼 꼴배기 싫네. 나는 너같이 거만한 새끼는 필요 없고 그냥 겸손한 새끼만 내 주변에 그냥 두루두루 둘 거야. 그러니까는 난 단독자 TV 구독 취소하고 나간다. 그것도 뭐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기 전에 보는 영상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앞으로 이런 콘텐츠를 계속 주기적으로 할 겁니다. 일단 나도 편해. 아, 누워서 얘기하니까 너무 편해 이거. 이 중독되겠는데. 그리고 이거 온수 매트 이거 있어요. 이거 아주 따뜻합니다. 여러분들 온수 매트 한번 써보세요. 이제 더워가지고 못 쓸 텐데 나중에 겨울 되시면은 한번 써보시길 바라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기 전에 같이 생각해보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고 긴 영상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수고하셨습니다.